어, 얘도 하악한다. 아, 귀여워.
얘가 무섭네 지금. 무서워해, 무서워해.
가위도 못
원래 작은 애들이 좀.
깝치는 거야 더.
너무 가까이 놓지 마.
너무 가까이 두지 마. 무서워.
어머, 못됐네 이거.
펀치 하려고 그랬어.
완전히 무슨 낙타. 어? 낙타네, 낙타.
뭔 소리야? <laughs>
귀여워. 어, 귀여워. 긴장감 도는 순간입니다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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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이 뛰을 것 같은데?
아니, 어떻게 잡아?
밤이는 가지고는
어,
가만 놔둬봐.
두 분 진정하세요.
놔둬봐.
오, 죄송해요.
괜찮아.
밖에 더 하겠나? 저 물티슈나 좀 줘.
어디 티슈 어디 있니?
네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, 나 무서워, 언니.
조용히 해라. 하지 마라.
야, 꼬리를 얘 붙였다 뒤에다가.
아니, 언니 어떻게. 유키야 무서운가 봐.
아이고, 무섭지. 해라. 유키야, 아이고 이뻐.
어, 유키 이뻐.
아이고 이뻐라.
아이고 이뻐.
야물딱지게 생겨가지고.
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
괜찮아, 괜찮아.
어떻게 나 무서워.
냅둬, 냅둬. 아휴.
어떻게 괜찮아? 나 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. 여기는 아직도 꼽추네.
성훈아, 성훈아.
응.
괜찮아, 냅둬.
아, 잠깐만, 나 투입해야 될 것 같아. 어떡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냅둬라. 친해지려고 그러는 건데. 밤이도 지금 되게 조심하잖아. 어머, 조금 더 가고.
화학질.
밤이 좀 좁아가지고.
유키 심장 두근두근 하는 거 아니야?
이제 얼굴 한번 할퀴겠다. 이거 없이 불쾌함.
진 거 아니야?
졌어, 졌어. 완전 졌어.
안 돼, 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돼.
아까도 2층에 숨어 있더라고, 집에 오니까.
언니가 이겼다.
유키 쫄, 어?
우유는 혼자 개인 플레이야. 어떻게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우유.
<laughs> 우유가 제일 없는데.
어, 우유 지금 중간에 껴서 나오지도 못하고. <laughs> 코미디다.
아, 무서워. 너무 아깽이네.
왜 저 육중한 몸을 저게. 최초의 3샷. 대박. 최초야, 지금.
내려놔봐, 유라야.
내려놔?
난리는 안 날 것 같은데, 그래도?
둘이 싸워.
어, 둘이 하악하고 난리 났다.
야, 너네 자매 아니야? 우유는 혼자 개인 플레이야. 그치, 우유? 어디로 나가야 되지? 오, 대박.
숨 막히는 쓰리샷.
셋 다 나 쳐다봤다.
진짜?
어. 완전 담았어, 방금. 뒷걸음질.
갈까?